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부동산 대부박준형입니다. 어, 오늘은 어떤 정보를 전달을 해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어, 몇 주 전에 몇 주 전에 전세권 설정을 한 케이스가 하나 있어서 어, 셀프로 셀프로 전세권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이번 영상에서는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전세권 설정의 장점으로는 어, 내 권리가 등기부상에 낙인이 된다. 전세권 설정을 하게 되면은 등기부상에 이렇게 내 이름이랑 뭐 전세권 설정해서 음, 바로 뜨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이 등기부 등본을 쳐서 봤을 때 이제 어, 여기는 전세권 설정, 어, 이 사람이 전세권을 가지고 있구나 하는 게 등기부상에 찍힌다는 점. 그리고 어, 두 번째로는 만약에, 만약에 요 부동산이 어, 문제가 생겼을 때, 문제가 생겼을 때 이제 경매를 넣어서 보증금을 반환을 받을 수 있는데요. 전세권 설정을 하게 되면은 다른 소송 절차 없이도 바로 경매를 넣을 수 있습니다. 나중에 계약 후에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면. 그래서 어, 전세권 설정을 하지 않았을 때보다 제가 알기로는 한 육 개월 정도, 육 개월 정도는 빨리 어, 보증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 소송을 통하지 않기 때문에 약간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전세권 설정하는데 법무사 비용이 따릅니다. 이 법무사 비용이 한 삼십만 원에서 많게는 한 사십만 원 정도, 사십만 원 정도 들기 때문에, 그래서 반나절만 한, 한 네 시간, 여섯 시간 정도만 이제 서류 준비하고 하시면은 어, 법무사 비용 삼십만 원에서 사십만 원. 일당 지금 제 벌이에서 일당보다는 아주 좋거든요. 삼, 사십만 원. 그래서 그 정도 어, 비용을 아낄 수 있다 라는 게 이제 장점 세 번째가 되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전세권 설정하는데 어려움, 어려움이, 어려움이 있다면 이제 임대인, 소유자죠. 소유자들이 하기를 조금 꺼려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경매 넘어갔을 때 임대인 입장에서는 시간을 좀 끌어야 되는데 이제 시간이 이제 아주 줄어들기 때문에, 그리고 전세권 설정하는데 어, 임대인이 뭐 준비할 서류라든가 뭐 어디 갔다 와야 되고 뭐 구청 갔다 와야 되고 뭐 도장 찍어줘야 되고 뭐 서류 준비하다가 뭐 하나 잘못되면은 뭐 또 찍어줘야 되고 하니까 좀 귀찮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임대인들이 싫어한다. 그래서 조금 하기 힘들 수가 있다. 요런 점이 어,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가 있겠네요. 어, 저도 처음에는 전세권 설정 요거를 할 때 조금 애를 먹었습니다. 등기소 갔다가 뭐 없다 해서 어디 갔다가 뭐 어디 가서 돈 내고 오고 어디 가서 뭐 또 무슨 서류 준비하고 뭐 도장 찍고 다시 찍고 다시 적고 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는데, 그거는 몰라서 그랬고요. 이제 여러분들은 요거를 보고 어, 그대로라기보다 이제 자기가 법인이냐 개인이냐, 뭐 자기가 등기 의무자냐 권리자냐에 따라서 어, 조금씩 어, 서류적인 면에서 다른 게 있는데 어, 요거를 보고 배우시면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시행착오를 좀 줄이셔가지고 빨리 하실 수 있으니까 어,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필요 서류들은 여기 요렇게 제가 또 하나 띄워드릴게요. 그때 근저당 설정 그것처럼 이렇게 요런 서류들 준비하시면 되시고요. 등기 의무자는 인감증명서, 인감증명서, 그리고 등기권리증, 등기필증이라고 하죠. 그리고 신분증, 인감도장 요렇게 있으면 되시고요. 등기 권리자는 전세권 설정계약서, 전세권 설정계약서, 어, 주민등록 등본, 등본, 그리고 도면, 만약에 건물의 일부만 어, 전세권을 설정한다 하면은 도면 필요하고요. 어, 저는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법인이기 때문에 어, 등기부 등본, 법인 등기부 등본, 법인인감, 법인인감 도장을 사용해서 어, 가져갔고요. 이제 그 세부 내용들 어떻게 작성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위임장입니다. 여기 보이시죠? 위임장. 어, 등기 의무자나 등기 권리자 둘 중에 한 분이 가시게 되면은 어, 위임장을 반드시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원래는 두 분 다, 두 분 다 가는 게 원칙이지만 어, 대부분 한 분이 가시거든요. 그때는 이제 항상 위임장 작성해 주셔야 되는데, 위임장은 여기 보이는 것처럼 부동산의 표시, 요거는 등기부 등본에 두, 부동산의 표시 있는 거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어, 오늘 알려드릴 거는요, 아파트, 아파트 전세권 설정이기 때문에 아파트는 이제 대지권에 대한 전세권은 설정이 안 됩니다. 건물분에 대한 전세권이 설정이 되기 때문에 여기 부동산의 표시에는 건물분에 대한 것만 적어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대, 대지, 어, 대지권에 대한 걸 적어주시면은 빠꾸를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좀 지체가 되니까 반드시 집합 건물 같은 경우에는 어, 건물에 대한 부분 부동산 표시에 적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요 옆, 여기는 이제 위임장, 빈 위임장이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는 이제 어, 작성 예시입니다. 부동산의 표시 적어주시고, 여기는 연월일, 여기 여기는 전세권 설정 계약 일이랑 동일해야 됩니다. 요쪽은. 그리고 목적은 전세권 설정, 전세 금액은 얼마 나오겠죠. 전세권 목적의 범위, 요거는 뭐 건물의 일부냐 아니면은 주소 적고 전체 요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전세 존속 기간은 전세권 설정에 어, 적어주신 고기간, 존속기간 그대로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는 뭐 대리인 하셨으면은 요쪽에 하시면 되시고요. 여기는 등기 의무자 주소 이름 적고 등기 의무자 소유자가 되겠죠. 여기 날인에 여기 도장 찍어 주시면 되시고요. 여기 등기 권리자 이제 임차인이 되겠죠. 여기 주소 이름 적고 날인에 도장 찍어 주시면 됩니다. 위임장 쉽죠? 위임장은 이렇게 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는 전세권 설정. 전세권 설정 계약서입니다. 계약서는 네이버 치시면은 많아요. 딱 템플릿이 딱 템플릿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뭐 블로그나 요런 데 올려주셨으니까 아무거나 양식 다운받으셔서 어, 첨부하시면 됩니다. 대신에 거기에는 반드시 어, 부동산 표시해서 뭐 주소가 들어가야 되고요. 부동산 소재지, 그리고 내용의 존속기간, 그리고 청구 금액 얼만지, 전세권 금액 요런 거 반드시, 요 부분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본 거는 네이버에서 건물 전세권 계약서에서 요렇게 돼 있습니다. 요, 여기에 뭐 제 이름 박, 대부박준형 갑, 뭐 을은 뭐 홍길동 해서 여기 빈 곳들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여기 전세권 설정자인, 전세권자인 요렇게 주소까지 어, 마무리 하셔서 요거는 그 간인도 하셔야 됩니다. 요쪽에 두 장을 적으셔야 되거든요. 각각 각각 여기 기명 날인하여 각 한 통씩 보관한다. 그래서 두 장에 날인하셔서 들고 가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전세권 설정 계약서 끝. 그리고 그 등기소 가시면은 전세권 설정 등기 신청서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인터넷에다가 전세권 설정 등기 신청서 치면은 바로바로 나옵니다. 요새 인터넷 아주 잘 돼 있죠. 그래서 요거를 작성해 가시면 됩니다. 부동산의 표시는 똑같습니다. 위임장에 적었던 거랑 똑같이 부동산 그 등기부등본에 있는 부동산의 표시 중에 집합 건물의 경우에는 대주권에 관한 부분만, 대주권, 아, 대주권 관한 부분은 빼야 되죠. 건물분에 관한 부분만 반드시 작성하시고요. 여기 연월일은 똑같이 여기 위임장에 적은 거랑 똑같이 적어주시면 됩니다. 전세 설정 얼마, 전세권의 목적, 범위, 주소 적고 몇, 몇 동 몇 호, 뭐 전체 요렇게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존속 기간은 전세권 설정 계약서에 있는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시고요. 등기 의무자도 이제 말씀드렸죠. 소유자 여기 개인 그거 적고 주소, 등기 권리자도 이제 세입자 적고 여기 주소 적으시고 밑에 등록면허세, 등록면허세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전세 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영 점 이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 적고, 요거는 지금 제가 부산 해운대구를 기준으로 한 건데 어 등록면허세 같은 경우에 어 지역마다 틀릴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어 뭐 구청이든 어디든 확인하셔가지고 확실히 하셔서 물어보시고 적으시면 됩니다. 일단 부산 해운대구 같은 경우에는 등록면허세 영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지방교육세는 영 점 이 퍼센트에 대한 이십 퍼센트, 농어촌 특별세는 따로 없고요. 여기 세액, 요 등록면허세, 지방교육세, 농어촌 특별세 합친 거 적어주시고요. 등기 신청 수수료, 등기 신청 수수료는 얼마, 요것도 뭐 그 확인하시면 되겠죠. 그렇게 적어 주시고요. 여기 등기 의무자의 등기필 정보, 요거는 이제 소유자 등기필증에서 어, 등기필증에 보시면 부동산 고유번호, 성명 명칭은 어, 저도 안 나와 있던데 요건 한번 물어보시고 하시면 되시겠고요. 저는 비워놨습니다. 근데도 잘 설정이 됐거든요. 그리고 일 년 번호는 등기필증에 있습니다. 일 년 번호 그 스티커, 스티커 딱 떼보면은 일 년 번호 뭐 N, M, 육, 오 뭐 있거든요. 그거 적으시고 비밀번호는 어, 또 떼보시면 밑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쭉 있으니까 그 중에서 하나 어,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고 이쪽에 연월일 적고 신청인, 신청인의 이제 어, 의무자가 가시면 의무자가 날인하시면 되시고요. 뭐 권리자가 가시면 권리자가 날인하셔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지금 신청서는 요렇게 두 장이죠. 요렇게 첫 번째 면이랑 두 번째 면, 요거는 간인하셔야 됩니다. 간인하셔가지고 어, 제출하셔야 되시고요. 기억하시고요. 요거는 요쪽 부분은 예시입니다. 요렇게 만약에 건물의 일부분이다 할 때는 주택 이 층 중 동쪽 몇, 몇 미터 해가지고 건물의 일부를 전세권 설정을 하게 되시면은 도면, 도면 반드시 첨부하셔가지고 요쪽 부분이 몇 제곱미터다 요렇게 작성을 해 주셔야 됩니다. 하시고 간인하시면 되십니다. 네, 작성할 거는 그렇게고요. 이제 요 작성한 것들이랑 저는 법인이니까 법인 기준으로 어, 법인 등기부등본, 법인 인감, 그리고 이제 납부 영수증, 그 아까 말씀드린 등기 수수료라든지 이제 등록 면허세 이런 부분은 어, 등기소에 있는 구청센터나 아니면 뭐 구청 가시면은 다 얼마입니다. 뭐 계산해서 줍니다. 그러면은 그거 고지서 들고 가까운 은행 가셔가지고 납부를 하시면은 납부 영수증을 주거든요. 그러면 납부 영수, 영수증이랑 등기 수수료 낸 납부 영수증도 같이 첨부해서 이제 가져가시면은 됩니다. 가져가시면은 뭐 등, 그 민원센터에서 한번 훑어보고 뭐 보완을 할 거, 할 거 있으면은 보완시키고 할 건데 뭐 요렇게 아주 어렵진 않습니다. 다만 요거 준비하는 과정들이 어느, 어느 등기소는 이제 구청 업무랑 은행 업무 있는 데가 같이 있고 어느 등기소는 뭐 다른 데 떨어져 있고 하기 때문에 어 지역마다 어디는 등기소 갔다가 구청 갔다가 뭐 은행 갔다가 다시 등기소 와서 뭐 신청해야 되는데 어느 등기소는 한 군데만 가도 이제 다 그쪽에 잘 되어 있어서 이제 한 방에 할 수 있는 경우도 있고요. 어디는 여러, 여러 군데 많이 돌아다니셔야 되는 그런 게 있으니까 그런 부분 감안하셔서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렵지는 않죠. 예, 간단하게 전세권 설정하는 방법, 셀프로 전세권 설정하는 방법 알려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제가 이쪽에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전세권 설정, 어, 그 서류들, 요 부분들 준비하셔가지고, 어, 전세권 설정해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큰 돈이죠. 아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고요. 어, 유익한 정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임대인 전세권 설정, 전세권 설정 해두면은 그래도 아, 이 임차인 보통은 아니고만 하는 생각은 들 것 같아요. 임대인의 입장에서. 그래서 반드시 하실 수 있으면은 하셔서, 어, 내 권리를 조금이라도 보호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어, 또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